아들 탁구 레슨 포핸드 쇼트 볼박스 다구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무슨
하나, 둘, 셋, 탁, 탁, 스윙, 셋, 하나, 둘, 스윙 딱딱 잡아, 탁, 탁, 자세 낮춰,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탁, 탁, 공을 보고 미리 움직이지 마. 그렇지, 미리 움직이지 말고 스윙 해야죠. 그렇지. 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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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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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라켓 들고, 하나, 둘, 하나, 둘, 스윙 더. 자, 라켓 숙여. 시, 하나, 공 봐. 시, 준비, 준비. 시, 하나, 둘, 때려. 시, 숨쉬게 하고. <laughs> 손에 땀나요? 이렇게 닦아야지, 여기다. 탁구대가 차갑지? <laughs>
아, 이제 끝이야?
아니, 더 찍어야지. 내려와. 지금은 한 번 한 번 했죠. 포핸드 쇼트, 그죠? 포핸드 한 번, 쇼트 한 번 했죠? 이번에 돌아서서 포핸드 한 번 더 세 번 하는 거지, 그지? 아빠 해볼게. 하나, 둘, 셋. 여기에서 밀면서 후드워크로 좀 길게 와야지, 이거는. 그지? 포핸드, 포핸드니까, 그지? 스윙 연습만 해볼까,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길게 와야지. 길게 안 왔잖아. 다시 해볼까? 하나, 둘, 셋. 옆으로 쫙 오면서 하나, 그렇지. 둘, 셋. 그렇지. 다시 아빠 좀 잡아줄게. 시작. 하나, 둘, 셋. 밀어서. 그렇지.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요? 자, 포핸드, 쇼트, 포핸드 세 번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그 앞에 와. 하나, 허리 빼면서 스윙해야지. 둘, 그렇지. 오케이. 앞에 붙어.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다시 와서 하나, 가볍게 어깨랑 같이. 그렇지. 공이 나오면 어깨랑 같이. 그렇지. 집중해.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네. 네, 아빠 공 맞췄지? <laughs> 자, 때려봐. 짧게 때려. 왼발 살짝 들어와봐. 왼발이. 왜, 그거 오른발이잖아. 그렇지. 빵, 앞으로 와. 오른발 밀면서. 그렇지. 아빠 와봐. 스매시 조금만 해볼까? 현아, 오른발 살짝 뒤에 있잖아. 이렇게 오른발을 밀어야 왼발이 앞으로 들어오지. 뭐라고요? 한번 해볼까? 스매싱 할 때 공이 좀 떠오니까 한 번 더 준비해야지. 준비 과정을 할 때 다리 벌리세요. 오른발을 구부렸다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왼발이 들어와야지. 그지? 해봐. 시작. 탕. 그렇지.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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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그렇지. 그렇지. 빵. 자, 스매시 동작 좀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빵! 좀 기다렸다가 타! 어깨 돌려서 세게 타! 들어와. 빵! 그렇지. 타! 오케이. 이렇게 던져주면 빵 들어오고. 그렇지. 움직여봐. 움직여. 그렇지. 타! 더 세게. 타! 더 어깨 돌려. 땅! 왼발 들어와. 빵! 빵! 더 세게. 빵! 빵! 여기까지 하겠습니다.